안녕하세요. 하이로우 하교수입니다. 자, 오늘 시드 67 준비해왔고요. 지금 보시면 2, 3, 4, 5, 6이 이제 빠졌네요. 6 빠졌고 7, 6, 8 없네요. 6, 8 A가 없긴 한데 J도 없죠. 6, 8에 J 없는 로우에 40만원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시드 67 준비했는데 일단 천천히 한번 가봅시다. 나이스 7로 왔고, 이러면은 2, 3, 4, 5, 6, 6 하나, 6 하나에 8도 없고, 그쵸? 8에 영어, 이거 근데 숫자가 많이 나와 있어서 저는 20만원 하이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확률 반반으로 잡히면 잘 안 가는데 지금 좋아 보여가지고 영어 자리가 좋아 보여서 간 거였는데 나이스 했죠. 나이스 했고, 왜냐하면은 J랑 A랑 없기도 하고 여기 가운데 숫자가 너무 정말 많았어요. 사실 여기서는 한 번 더 봐도 될 것 같거든요. JQKA에 6만원 가도록 하겠습니다. J랑 A랑 없어가지고 노려본 건데 8로 왔네요. 이러면 좀 천천히 갑시다. 어쨌든 지금 수익 20 내고 있고 뭐 아직 끝난 건 아니라 모르지만 현재 6이 없습니다. 8 같이 올라갔다 들어온 거라 이거 뭐예요? 복사 생각하셔야 되죠. 복사 생각하셔야 되니까 일단 대기. 여기, 아, 근데 여기 복사 있었네. 여기도 있었네요. 복사 여기랑 여기랑. 자, 일단 뭐 J로 왔고, 복사가 뭐 근데 끝에라서 사실 여기서 복사 나온다고 해도 이상하진 않아요. 그래가지고 어쨌든 A도 없고 해서 일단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 숫자가 좋은 건 아래 숫자가 좀 많이 깔려있다? 뭐 이런 건데, 괜히 갔으면 로우 갔으면 죽었죠. K가 왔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세게 한번 잡아볼게요. 로우로. A는 지금 같이 긴 것 같은데, 그쵸? 계속 안 나오고 있었으니까. 근데 다른 것도 길잖아요. 지금 저기 뭐야, 6, 6도 기니까 간 건데, 나이스 했고 85, 지금 뭐 96 올라왔네요. 자, 5는 있고 2, 3, 4 뭐 다 있고 좀 빠지려고 하지만 근데 아직 다른 게 없는 게 많아가지고 전 여기서 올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승부 보는 거죠. 어쨌든 여기 다 깔려고 6 같은 경우에는 아예 없어가지고, 그쵸? A랑 나이스 했죠. A로 왔네요. 영어 A로 왔고 진짜 오랜 갔는데 진짜 잘 갔죠? 시드 67 했는데 현재 144까지 올라왔습니다. 자, 이러면은 1305라 갈 수 없고 여기서 카드셈을 하고 갑시다. 이제 3이랑 2는 아예 빠지려고 하니까 2는 없다고 생각하고 2 없고 3, 4, 5, 여기 3, 4, 2, 3, 4 뭐 이거 다 빠지려고 하지만 2는 이제 빠지니까, 그쵸? 이러면은 이건 가야죠. 왜냐면 아래 숫자 아직 빠지지 않았는데 5가 나온 거라서 조금 더 세게 갈 걸 그랬나요?
나이스. 조금 더 세게 갈 걸 그랬네요. 가고 보니까 조금 더 세게 갔어도 되는 그런 자리 같았는데. 자, 일단 K 나와가지고 여기서 좀 잡기는 조금 애매하다고 보이네요. 왜냐하면 A가 아직 하나밖에 안 나와 있어서 혹시 몰라서 켜본 건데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았었겠네요. 이건 뭐 결과론적인 얘기고 어쨌든 일단 숫자 봅시다. 2랑 없고 3도 이제 빠지니까 여기 안 갈 거니까 2, 3 없습니다. 2, 3 없고 4, 5, 6, 2, 3, 6, 2, 3, 6, 2, 3, 6, 9 없네요. 2, 3, 6, 9, J, Q, K, A, 2, 3, 6, 9, 3, 6, 9 없네요. 3, 6, 9 이건 뭐 2 나온 거라서 어쩌고 갈 수 없는 거고, 차라리 3 나왔으면, 여기서 3 나왔으면은 저는 3, 8을 한번 잡아봤을 거예요. 복사 나온다 나와도 상관없으니까. 근데 2가 나오는 바람에 복사 나오면 2라서 별로 안 땡겨서. 자, 8로 왔네요. 일단 3, 6, 3, 6, 그쵸? 3, 6 없습니다. 3, 6, 3, 6, 9, 369. 되게 지금 애매하죠? 확률도 반반으로 잡혔고 색이 없긴 한데 369, 그쵸? 일단 봅시다. 조급하게 할 수 없으니까. 9도 왔고, 근데 9도 복사 생각하셔야 되죠. 근데 지금 없는 게 36. 지금 보시면 복사가 안 나오고 있거든요. 지금 제가 조금 걸리는 건 조커가 없다? 카드는 웬만치 나온 것 같은데 조커가 없다, 이게 조금 걸리네요. 그래가지고 조금 안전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A로 왔고 1.05 잡히니까 여기서 또 못 가죠. 한참 더 대기합시다. 뭐 조급하게 할 필요 없잖아요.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천천히, 전혀 급할 필요 없어요. 좋은 자리에서 수익 내는 게 중요하지 계속 할 필요 없으니까 일단은 지켜봅시다. 오, 여기서 조커 안 나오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조커 나오네요. 자, 봅시다. 여기서 뭐 조커 나와가지고 다시 사실 이 정카드로 하는 거거든요. 여기 A 스페이드 A 라서 1.05 잡히니까 일단 한참 더 대기해야겠죠? 2로 왔네요. 와, 이러면 또 못 가죠. 2로 왔고 지금 오케이, 카드 셈을 해봅시다. 3, 3 없고 3, 6, 7, 3, 6, 7 없네요. 3, 6, 7 J Q Q 6 3, 367 Q 없네요. 367 Q. 지금 뭐 복사는 아예 안 나올 거가, 367 Q, 복사 슬슬 나올 수도 있겠구나. 저는 여기서 38 한번 노려볼게요.
Rules.
And imagine a utopia.
20만원으로 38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Expectations, they weigh me down.
368Q nice. 4로 왔네요. 자, 좋았고, 이러면은 234에 68 68 68Q 없어서 하이로 가면 되겠네요. 여기서는 뭐 마무리 준비니까 16만원 갑시다. 16만원으로 하이 때리겠습니다.
It gets ingrained in my
nice. 8로 왔네요. 근데 67 했는데 뭐 금방 왔죠. 사실 쉬는 타임이 오늘 같은 경우는 좀 많았어요. 쉽게 왔고 쉽게 달성했네요. 시간이 어떻게 보면은 사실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많았죠. 그게 많았고, 어쨌든 항상 좋은 자리에서 하셔야 된다는 거, 뭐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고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